아무튼 오늘은 DRX 신스킨 나온 거를 좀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이 언브레이커블스. 근데 이번 스킨은 왜 6개인가요? 아, 정글이 두 분이셔? 요거는 근데 저거지. 재조합으로 안 나오지. 오, 그럼. 잘한. 오! 아, 헐! 와! 프레스티지 마스터이다. <laughs> 와, 언제적 거야. 오, 와! <laughs> 프레스티지 깨진 언약 미스포춘이다. 이것도 없었나? 나? 나 없던 거 왜 이렇게 많아? 아, 지금 안 나와요? 그러면은 사야 되는 거야? 아, 그러네. 아, 개못생긴 탈론 나왔네. 그러면은 내가 할 거 같은 챔피언만 사야겠다. 애쉬. 마오카이 사야겠다. 와라, 송아랑. <laughs> 그래서 왠지 기분 나빠. 나도 있네, 심지어. 나도 써야지. <laughs> 눈빛이 너무 그윽해요. 없는데, 이 사람은? 푸시가 없어요. 아, 뭐야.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거. 기분 나빠. <laughs> 아, 진짜. 아, 개싫어, 진짜. 애쉬 갑니다. 오, 송트록스. 와, DRX 애쉬. 이게 바로 그 붕괴 애쉬인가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베릴씨가 이거 보여주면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했을 거 아니야. 그래도 되나? 아, 어차피 같은 텐센트야? 아, 그래? 엘리시아. 인간의 율자. 아, 이거. 하나도 안 닮았는데? 애쉬 할 거야. 오, 이쁜데요? 아, 이렇게 인게임으로 보니까 머리 색깔이 그 엘리시아 형수님 좀 닮으셨네. 이쁘네. 뭐야. 왜 나 빼고 인베감? 핫둘, 핫둘. 뒤태 예쁘다. 머리카락 예쁘네요. 아, 베릴님 이번 거 만족이래? <laughs> 아, 나도 롤드컵 우승해가지고 나기사 스킨 만들고 싶다. 우리 뭐 해, 여기서? 뭐 왔다. 오, 이거. <laughs> Nice. Good. 방풀 아닌 게 확실하군요, 이 친구들. 바보. 오, 근데 요거 평타 좀 커서 마음에 든다. 원래 애쉬 평타 되게 이쑤시개 마냥 쬐끔하잖아요. 활도 진짜 크다, 그지? 예쁘다. 예쁘다. 그냥 우승 스킨 아니고 그냥으로 봤을 때도 되게 예쁜 스킨인데요? 뭐야, 이거.
어? 잡았다. 아우, 아파. 아이고. 아우, 까비. 이거 잡을 수 있겠다. 나이스. 평타는 못 피해가지고 까비. 유형, 오, 우와! 메가 용 모양이다. 오. 오. 괜춘한데. 근데 왜 용이지? 아, 킹존 드래곤 X. 맞네. 저 킹존 시절에 저거였잖아요. 라스칼 선수랑 콘텐츠 같이 했었잖아. 이거 계속 해봐도 될 것 같은데 왜 안 하지? 아, 아까워. 잡았다! 뭐 없어! 아까비. 근데 왜 몰라요? 미안합니다. 킹존 이라고밖에 생각이 안 났었어요. <laughs> 그 다음에 static 아닌 폭갈? 아, 뭐야. 아이씨, 뭐야. 아이, 개노잼. 개노잼이네 그냥. 스킨 예쁘다. 애쉬 한 판만 더 하자. 오. 아, 징그러워. <laughs> 아, 깜짝아. 애쉬 한 판 더 하겠습니다. 오, 우와, 아트록스 프레스티지다. 우와, 헐, 벌써 프레스티지가 있으시네. 애쉬 할 거야. 오, 구경해야지. 롤보 좋지. 됐다. Hi.
안녕, 누나.
안녕, 오랜만이다. 자, 여기 서주세요.
아,
자, 귀한 모션 한번 써주세요.
와, 프레스티지가 있구나.
그니까. 오, 와!
우와.
오, 옆에 민물장어.
우와.
오, 아니! 와, 개간지난다.
와, 개멋있네?
오, 멋있다. 옆에 웬 장어 같은 것도 있고. 오, 멋있다. 잘 만들었다. 나도 귀한 모션 봐야지. 이거 귀한 모션도 저건가? 선수들이 정해주는 건가? <laughs> 옆에 보디가드 뭐야? 오, 어깨끄름. 아야, 개아픔.
다 맞춰주면 안 되지.
아, 그니까 4타인 걸 못 봤어. 나 요즘 탐방 가서 원딜 감수성 다 잃어버림. 호골, 호골.
누나 매 날린 적 있어?
네? <laughs> 오, 내가 그분을 발견했어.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요즘에 유영진식 매없는 애쉬만 하다 보니까 매 찍은 걸 깜빡했어.
이제 4타가 빠졌죠? 이속 빨라지는 거 빠졌죠? 이 타이밍 때 빠지네요.
승부를 보나?
마스터 진인가?
<laughs> 타이밍에 빠져버리기.
<clears throat> 할 줄 아네.
좀 친해. 티어가 좀 높나?
마스터야, 마스터.
진이 마스터라고 진짜?
어, 진짜 마스터야.
아, 그래? 그건 몰랐다. 아, 진짜 라인전 참 재미없게 하네. 와서 좀 싸우고 막, 어? 아유, 까비.
와, 야, 잘한다.
아우, 무빙 잘하네. 아, 이제 쉴드가 말이 안 돼요.
이럴 때 누나 먼저 궁 날리면 좋긴 해.
아, 이렇게.
안 돼!
아, 까비. 아, 쿠키 먹었는데. 아쉬워라. 아, 쿠키로는 어림도 없네. Top이 망했다. 아니, top이 둘 다 CS가 왜 저러지?
어.
<laughs> 이상하네.
나 누나가 잘 먹은 편이긴 해.
에헴. 마스터 진과 견주는 CS 실력. 이것이 풀나나.
돈 날리면 킬 나오겠다.
오. 그래? 나 공 10초. 날려봐! 오!
아, 뭐야.
어?
이 누르는 걸 잘못 눌렀어.
어? <laughs> 어라!
쏘리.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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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라! 오, 잡았다! 유미한테 죽을 순 없어!
나이스.
<laughs> 와, 와드 두 개나 있어. 뭐야, 이거?
와, 나 진짜 롤 안 한 지 좀 되긴 했나봐.
길 헷갈렸어?
잘못 눌렀어. 나 자꾸 이터널 리턴 하던 버릇이.
오, 야, 잠깐만. <laughs> 뭘.
피 깎이면 나 X 누르고 있다니까, 휴식키?
아, 헐. 대박이다. 이터널 리턴 파트너 없냐? <laughs> 오, 오. 그치만 나? 애쉬. 내 슬로우에서 벗어날 수 없지.
애쉬.
뒤져라! 야하하하!
그렇지. 그래!
유미! 아, 까비. 어? 떠봐? 떠봐, 이씨. 떠봐, 이씨.
어?
아, 아니야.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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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공?
어, 궁!
공?
어, 나이스! 야, 나 궁 있는 거 까먹었어. <laughs> 너 말해줘서 알았다. 아, 좋았다.
아니, 궁이 딱 돌았어, 누나가.
아, 방금 돌았구나. 어쩐지. 오, 너무 좋은데? 아, 마스터 진도 이기는 플랜 하나. 물론 <laughs> 서포터가 송아랑이지만.
아.
어, 뭐 있다.
이런 거야? 이거 누나 빼야 돼, 위쪽으로. 위쪽으로 빼야 돼. 르블랑 때문에.
욕먹는 거 모른다, 얘네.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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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궁이 없어, 궁이 없어, 궁이 없어.
궁!
궁이 없어, 궁이 없어, 궁이 없어, 궁이 없어.
돌아!
이제 생겼어, 이게 생긴 거야. 진짜야, 진짜야.
까비, 까비, 아, 나 봤어, 봤어, 봤어.
어, 날, 어. 엄마야.
진짜 길긴 하다. 이거 졌을지도?
어.
어라? 아래에서 누나가 있구나.
와, 이거 뭐야! <laughs> 살해당함. 아, 나 지금 세긴 센데. Oh my. <laughs> 사망. 야, 이거 르블랑 무슨 일이야, 이거. 미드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해명하세요. 아, 쟤도 마스터예요? 아, 그래?
이렇게 티어가 밑에서
근데 전 마스터 이겼잖아요. <laughs> 채팅 입력기는 끈 거 뭐야?
<laughs>
아, 아, 까비. 오, 큰일 났다. 나 살해당한다. 저 죽어요.
글쎄.
<laughs> 아니, W 안 맞아서 죽는데?
어?
<gasps>
와, 개쎄.
어?
까비.
오, 빨법이 있었구나. 어? 어?
어?
적 사라짐이 아니라 내가 사라짐. <laughs> 내가 사라짐. <laughs>
어?
진짜 마취. 마취로 해결이 안 될 것 같은데? 보여줘, 마이!
어? <laughs>
<laughs> 물음표 올라오는 거 보소. 아니, 님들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Oh no.
오. 난 쓰레기야? <laughs> 아니에요.
아니야, 그러지 마요.
쓰레기까지는 아니고. 재활용 쓰레기 정도.
일반인인데 뭐.
아, 그치, 그치.
이거 좀 예전보다 맵다?
<clears throat> 아, 무슨 소리야. 아니야, 무슨 소리야. <laughs> 괜찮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가 있는 거죠. <laughs> 야, 딜량 그래프 봐. 딜 그래프 좀 재밌다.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니냐? 와, 아니, 르블랑 어떻게 하면 저렇게 세냐? 신기하네. 톡톡 하니까 펑, 펑.
바이크 안 해야겠지?
아니, 뭐, 파이크의 문제는 아니고, 우리 모두가 문제지, 뭐. 우리 모두가 거의 <laughs> 20death에 가까운 데스를 한 걸 보면, 우리 모두가 문제다.
Oh no.
저 마오카이 할래요.